고혈압과 당뇨병 제대로 관리하고 계신가요? 고혈압, 당뇨병 환자들을 위한 주치의가 함께하는 만성질환관리 솔루션 웰체크. 나의 질환 및 생활 습관에 대한 문진을 작성해보세요. 당신의 건강 상태에 딱 맞는 주치의의 맞춤 케어가 가능합니다. 시간대와 식사 선택 후 혈당 및 혈압 수치를 기록하면 이상수치 발생 횟수와 생활 습관을 분석해주고 주치의가 모니터링해 피드백 메시지를 드립니다. 체중도 웰체크로 쉽게 관리해보세요. 목표 체중과 체중 변화를 그래프로 한눈에 파악할 수 있어요. 복약 알람으로 약 먹을 시간을 챙겨주고 명의가 직접 알려주는 유용한 건강 정보도 놓치지 마세요. 내원 시 기록한 결과를 토대로 주치의의 맞춤 진료를 받을 수 있어요. 고혈압과 당뇨병. 이제 혼자 관리하지 마세요. 주치의와 함께하세요. 건강해지고 싶다면 매일 웰체크로 건강을 관리하세요.